자, 일단 이제 첫 번째 경기입니다. 일단 역시 브란과 일단 몰데의 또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올 시즌 어떻게 보면 일단 몰데가 지금 삼 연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에 어떻게 보면 약간 컵대회 일정을 조금 치렀던 부분들이 좀 있는데요. 일단 몰데가 이렇게 약간 경기력이 좀 바닥을 찍고 있는 이유 중에서 제일 큰 이유가 뭐냐면은 부상자예요. 부상자. 어, 일단 최근 일단 이 부상자들이 너무 지금 늘어나 있다 보니까 일 군 멤버들 가운데에서 지금 현재 일단 열 명이 지금 빠져 있습니다. 어, 일단 이제 베리샤가 어떻게 보면 일단 올 시즌 약간 팀에 또 일단 역시 좋은 활로를 조금 불어넣으면서 득점력에서의 긍정적인 요소들은 조금 있는데, 지금 주전 수비수들이 일단 전부 다 일단 걸-, 결장입니다. 주전 골키퍼까지도 지금 결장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전력 누수가 무엇보다 일단 심각한 가운데에서 지금 이제 공식전 삼 연패를 달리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면 일단 브란 같은 경우는 일단 여덟 경기 무패행진을 달리고 있어. 일단 경기 분위기가 상당히 일단 좋은 가운데 있고, 자, 무엇보다 일단 아이슬란드 국대입니다. 일단 구드문드손 요런 자원들 일단 성장세를 조금 보여주면서 카스트로와 헤게보 요런 자원들 일단 역시 상당히 또 팀 밸런스를 잘 맞춰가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올 시즌 이제 삼 승 이 무예요. 삼 승 이 무로 역시 무패행진을 달리고 있다는 점, 요 부분을 조금 고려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또 있고, 자, 무엇보다 일단 이제 양 팀들 같은 경우는 이제 올 시즌 맞대결은 또 처음입니다. 지난 시즌 일단 이제 무엇보다 몰데전에서 일단 브란이 일단 전패를 당했어요. 그럴 정도로 일단 몰데전에 일단 유달리 또 약세를 조금 보였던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올 시즌 이제 약간 분위기가 달라졌단 말이야. 왜냐면 일단 이제 지금 현재로 말씀드렸다시피 몰데는 지금 이제 계속해서 일단 경기가 좋을래야 좋을 수 없는 상황이 놓여져 있다는 점에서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요 경기가 어떻게 보면 브란 사이드 상대전에 일단 열악했던 내용들은 올 시즌 이제 끊을 수 있는 타이밍이 왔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브란승 한번 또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고, 두 팀들의 맞대결 자체가 일단 워낙 또 일단 공격적인 팀들입니다. 그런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일단 요 경기는 또 일단 오버 사이드도 역시 공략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 점 오 기준점에 오버와 함께 역시 승패 라인업, 승패 라인업에서는 또 일단 브란 사이드, 핸디까지 좀 빠지고 있는데요. 한번 또 일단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핸디는 여러분들의 선택사항. 다만 이제 지금 현재 몰데는 상황이 너무 안 좋다. 이게 결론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유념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필라델피아와 애틀란타 일단 더블헤더 일 차전 경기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직전 경기 어떻게 보면 스미쇼보와 일단 산체스의 맞대결인데요. 스미쇼보가 일단 올 시즌 상당히 일단 좋은 피칭 내용으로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말이 무색하게 일단 역시 직전 경기 때 일단 대량 실점으로 무너지는 피칭 내용들을 보여줬죠. 너무 일단 충격적인 모습들을 좀 보여줬던 내용이다 보니까 어, 스미쇼보 일단 역시 조금 안타까웠던 내용이었다. 자, 그렇지만 일단 이제 역시 일단 산체스와의 피칭 내용에서의 예, 괴뢰감은 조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산체스는 예전부터 홈 경기가 워낙 또 강했어요. 상당히 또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조금 보여줬고, 그 가운데 일단 필라델피아가 아시다시피 최근 일단 역시 열 경기 동안 구 승 일 패야. 구 승 일 패로 압도적인 경기를 또 좀 보여주고 있다. 자, 그 가운데 일단 이제 무엇보다 애틀란타 같은 경우도 일단 스미스 쇼버가 일단 홈에서는 극강이지만은 원정에서는 다소간에 조금 이제 실점률이 조금 높은 편에 있다는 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저는 요 경기는 어떻게 보면 일단 필라 사이드, 필라 사이드의 공략 포인트를 충분히 또 일단 보실 수 있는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올 시즌 이제 약간 산체스가 등판했던 열 경기, 물론 이제 산체스는 사 승 일 패입니다만은 역시 필라델피아는 산체스 등판했던 경기 팔 승 이 패입니다. 그럴 정도로 일단 팔 할 승률을 일단 기록을 해주고 있다는 점도 일단 요 경기는 역시 필라 사이드, 필라 사이드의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일단 이제 필라가 최근에 일단 역시 타격감이 상당히 일단 불이 붙어 있습니다. 물론 또 일단 애틀란타도 어, 조금 이제 최근에 부상자들도 또 합류를 하다 보니까 일정 수준의 일단 타선들의 일단 반등세를 조금 보여주고 있다면은 요 경기는 일단 이제 더블헤더 일 차전이지만은 역시 팔 점 오바도 공략 포인트가 될 수 있어 보여요. 일단 요 경기는 난타전, 난타전도 조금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 가운데 일단 역시 필라의 최근 성적, 그 가운데 역시 산체스 등판 시에 팔 할 성적의 필라델피아를 조금 더 신뢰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필라 사이드와 일단 오버 사이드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토론토와 애슬레틱의 경기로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토론토의 일단 고질적인 문제는 역시 타선이에요. 타선. 터져주지 못하고 있는 이놈의 타선. 어떻게 보면 일단 텍사스도 그렇고 일단 최근에 타격감의 부진들을 조금 보여주는 팀들인데 일단 토론토도 그런 팀 중에 한 팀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타격적인 부진들이 무엇보다 올 시즌 극심하다. 반면 일단 이제 오늘 경기 베리오스 일단 등판하는 일장이고 일단 로페즈가 등판하는 일장이라면은 실제 일단 로페즈가 승리는 없지만은 일단 역시 지금 메이저리그에서 상당히 일단 의외의 호투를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에요. 지금 이제 등판했던 경기 내에서 약간 승운이 따라주지 못하는 부분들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지만은 꾸준하게 일단 역시 좋은 피칭력들이 나오고 있다. 반면 일단 이제 무엇보다 베리오스 같은 경우는 사월 팔일 보스턴전에 승리를 하고 나서 일단 여덟 경기 동안 승리가 없습니다. 물론 그 가운데 역시 호투를 했던 경기들도 좀 있긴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일단 토론토의 타선 부진들을 조금 고려한다면은 전 요 경기는 일단 애슬레틱 역배, 애슬레틱 역배의 공략 포인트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은 이 점 영오 배, 이 점 영오 배당은 일단 유달리 또 일단 이제 역배지만 조금 잘 들어오는 편이다. 요런 약간 징크스가 좀 있죠. 그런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일단 애슬레틱 역배 사이드 한번 또 공략 포인트로 충분히 또 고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가운데 일단 무엇보다 일단 요 경기는 다득점은 조금, 어, 손을 댈 수가 조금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최근에 로페즈도 일단 그 필라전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가 또 있었고요. 필라델피아 상대로. 그런데 일단 이제 베리오스도 일단 역시 홈 경기 내에서는 약간 준수한 피칭들이 조금 나오는 친구이기 때문에 팔 점 오 기준점에서는 언더사이드 역시 승패라는 애슬레틱 역배로의 공략 포인트 또 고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또 불펜에서도 일단 애슬레틱이 우세입니다. 토론토는 또 고질적인 불펜의 기복들이 또 있는 팀이죠. 그러다 보니까 일단 요 경기는 역배 역시 언더사이드 이렇게 공략 포인트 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다음 경기 엔비에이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오늘 경기 역시 어, 오클라호마 마인까지 추천을 드렸던 내용이었습니다. 일단 오클라호마가 홈에서만큼은 역시 약간 미네소타전에서의 계속해서 일단 역시 대량 득점으로 격차를 조금 벌려냈던 모습들을 좀 보여줬고, 미네가 무엇보다 일단 이제 외곽 수비에 약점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을 약간 극복을 못할 것이다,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렸죠. 일단 역시 어, 계속 일단 이제 스가와 고베어의 미스매치도 잘 활용을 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어, 계속해서 일단 그런 부분들을 강점으로 조금 안고 갔었다. 반면 일단 또 뉴욕 닉스와 인디애나 요 경기만큼은 조금 난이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일단 이제 어, 시리즈 이제 파이널 같은 경우는 인디애나가 훨씬 더 일단 좋은 느낌들로 잘 끌고 가고 있는 내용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일단 양 팀들의 일단 차이는 뭐겠습니까? 미네소타와 일단 역시 오클라호마 같은 경우는 오클라호마가 이제 결승전에 올라가 있지만은 예전부터 일단 그 퍼포먼스를 너무 잘 활용을 했어요. 예전에 일단 유타 재즈 때부터 고베어의 일단 이 높이 밸런스를 역시 약간 조금 무시할 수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고베어를 밖으로 일단 역시 빼내는 역시 작업들을 되게 많이 했었단 말이야. 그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었는데 그 부분을 일단 오클라호마가 너무 또 잘 활용을 했었고, 그런 일단 외곽 야투에 대한 강점들을 조금 안고 왔다면은 뉴욕 닉스와 인디애나 같은 경우는 주전 멤버들의 기량 차이는 없습니다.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근데 일단 양 팀들의 일단 벤치 자원에서 퀄리티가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일단 역시 결정적으로 일단 이제 차이가 조금 나는 구간들, 역시 벤치 구간에서 차이가 나는 부분들을 계속해서 일단 이번 시리즈에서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야. 어떻게 보면 일단 뉴욕 닉스는 아누노비, 뭐 타운스, 브런슨, 조시 하트, 브리지스 요런 자원들은 일단 좋은 상황에 있죠. 근데 일단 이제 미첼 로빈슨을 또 가용을 했을 때는 일단 역시 해고 로빈슨 자, 작전이 또 나오고, 샤메시나, 뭐 델론 라이트, 일단 맥브라이스 요런 자원들 일단 역시 야투 효율성에서 일단 좋은 활약들을 못 보여주고 있다면은, 그러면 일단 할리버튼, 시아캄, 터너, 네이스미스, 그 일단 넴바드, 일단 그 가운데 일단 마르틴이 직전 경기 또 이십 득점을 꼽아줬고요. 그런데 일단 맥커넬, 토핀, 또 일단 토핀이 일단 신정팀 상대로 일단 또, 어, 알토로 같은 또 퍼포먼스를 조금 보여주고 있지. 셰퍼트 요런 자원들이 있다 보니까 인디애나는 일단 주전과 백업 자원들이 일단 갭 차이가 없어. 결론적으로 일단 요 경기는 저는 인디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일단 물론 이제 결승전에 인디가 조금 안착을 한다면 오클과 인디의 매치는 정말 예측하기 좀 어려워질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이제 양팀들 주전 멤버 대비해서 벤치 퀄리티는 역시 인디애나, 인디 사이드로 공략 포인트 노려보실 수 있는 역배당의 접근도 한번 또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안전한 접근은 역시 프렌이 될 것 같아요. 프렌 사이드로 접근 포인트를 조금 배당 욕심을 줄여서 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고, 그 가운데 일단 이제 인디애나도 역시 수비는 조금 어, 좀 취약하죠. 어, 수비보다는 역시 닥공로를 조금 부여받는 팀이기 때문에 일단 요 경기는 또 오버사이드, 오버사이드로도 공략 포인트를 또 노려보셔도 좋겠습니다. 오버와 함께 푸넨 역시 역배까지도 한번 공략 포인트 두셔보시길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경기는 이제 휴스턴과 템파베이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경기 같은 경우는 일단 이제 조금 난이도는 좀 있을 수 있는 경기입니다. 쉐인 바츠와 일단 구스토의 매치로 또 진행이 되는데요. 자, 일단 구스토 같은 경우는 올 시즌 이제 마당쇠 역할을 제대로 해주고 있죠. 어떻게 보면 일단 이제 불펜으로 갔다가 또 선발로서도 일단 오 이닝 피처로서 일단 좋은 활약들을 보여주면서 일단 계속해서 루키지만 마당쇠 역할로 알토란 같은 활약들을 좀 보여줬다. 근데 일단 최근 등판 일정에서는 조금 이제 실점이 조금 늘어났습니다. 전반적인 구위의 파악도 조금 되고 있고요. 일단 이제 최근에 체력적인 이슈들이 조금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전반적으로 일단 이제 루키로서의 한계를 조금 보여주고 있는 게 지금 현재 구스토야. 근데 일단 쉐인 바츠도 지금 현재 조금 좋지 못합니다. 어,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쉐인 바츠도 일단 원정 경기가 일단 이제 홈보다는 조금 더 나은 편이긴 한데요. 원정 경기가 세 경기 동안 일 승 일 패 사 점 영팔의 방어를 기록할 정도로 원정에서도 조금 안정적이지 못한 자원입니다. 자, 그 가운데 일단 양팀들 어떻게 보면 선발진들이 둘 다 불안하다면은 일단 개인적으로 일단 요 경기는 어떻게 보면 일단 팔 점 오 기준점에 오버사이드, 오버사이드의 공략 포인트 충분히 또 노려보셔도 좋은 경기다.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자, 근데 일단 이제 불펜에서의 상황은 조금 다르단 말이지. 일단 템파베이가 예전에는 확고한 탄탄한 불펜 밸런스를 조금 안고 있었다면은 일단 아시다시피 휴스턴의 불펜이 오히려 조금 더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조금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될 거라는 점에서 승패 라인업에서는 역시 약간 조금 선발 매치업은 거의 팽팽합니다. 그렇다면 일단 불펜과 타선의 리듬감 이런 부분에서 역시 휴스턴 사이드, 휴스턴 사이드의 공략 포인트도 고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요 경기는 팔 점 오 오버도 좋아 보이고 휴스턴 승도 좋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그렇게 한번 접근 포인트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시애틀과 일단 워싱턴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무엇보다 일단 요 경기는 행콕과 맥켄지 고어의 또 등판 일정으로 잡혀 있습니다. 자, 일단 행콕 같은 경우는 일단 지금 현재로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 자, 일단 무엇보다 일단 홈 경기 세 경기를 던졌어요. 홈에서 일단 이전 전패야. 아, 이전 전패. 세, 세 경기 등판에서 어, 이 패만 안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또 홈에서의 방어는 십이 점 삼사예요. 그럴 정도로 일단 홈 경기에서 유달리 또 행콕이 마탱이가 가 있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반면에 일단 이제 고어 같은 경우도 일단 뭐 최근 일단 약간 어 지금 탈삼진 비율은 상당히 또 좋습니다. 지금 등판했던 일정에서 구십세 개의 탈삼진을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압도적인 피칭 내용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 근데 일단 유달리 승호는 또 따라주지 못하고 있지. 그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고호가 일단 생각보다 일단 호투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조금 운이 따라주지 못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는 점, 그 부분도 약간 조금 문제가 되고 있겠죠. 자, 무엇보다 일단 최근 세, 여섯 경기 동안 나름 또 일단 준수한 피칭 내용들을 보였는데 삼 패만 하고 있어. 그럴 정도로 고등판 시에 유달리 또 일단 워싱턴의 타선이나 여러 가지 조금 분위기가 못 도와주는 부분들도 좀 있다는 점이야. 그러다 보니까 일단 요 경기가 조금 난이도는 있습니다만은 일단 오늘 제가 봤을 때 일단 워싱턴 사이드, 워싱턴 사이드로의 역배당을 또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행콕은 올 시즌 홈에서 일단 역시 안 좋아요. 너무 피칭 내용이 지금 좋지 못한 상황에 놓여져 있다면은 고는 그렇지 않단 말이지. 본인 피칭 내용들은 깔끔하게 지금 진행 포인트를 잡아줄 정도로 최근 피칭 내용에서 압도적인 탈삼진 비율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 일단 어떻게 보면 커리어하이예요. 커리어하이. 지금 열한 경기 등판에서 일단 구십세 개 탈삼진이야. 열한 경기 동안 그런 경기당 거의 뭐 여덟 개 이상의 탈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미친 내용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에요. 일단 요 경기는 워싱턴 역배 한번 또 공략 포인트 노려보시길 바라겠고, 어, 일단 또 어떻게 보면 시애틀 구장 자체가 약간 이제 투수 친화적인 구장이긴 합니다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이제 행콕의 등판 일정이 약간 칠 점 오라면은 저는 약간 조금 그래도 반대다. 일단 행콕은 약간 크게 무너질 가능성도 좀 있다는 점에서 저는 약간 칠 점 오 기준점의 오버사이드, 오버사이드로의 공략 포인트도 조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영마인도 조금 맛있어 보이죠? 일단 또 우리가 또 한동안 영마인이나 이런 부분들은 조금 안 건드렸었는데 어떻게 보면 선발 리듬감에서는 일단 역시 고거는 조금 합격점을 줄 수 있다면은 행콕의 일단 부진, 홈 부진을 조금 고려했을 때는 영마인도 살짝 한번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선택지를 잘 끌고 가보시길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엠엘비 역시 지금 현재 새벽 경기 포함해서 이렇게 지금 여섯 경기는 이렇게 한번 흐름을 잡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렇게 어, 방향성을 설정을 해보시길 바래요. 자, 아무튼 이제 오늘 경기는 경기 수가 좀 적습니다만은 경기 수가 적을 때 훨씬 더 집중도는 또 올라간다는 점, 그 부분을 주목하셔서 오늘 경기 집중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기운 내시길 바랍니다. 가자!